안녕하세요, 윤테크입니다. 오늘은 누구나 청약이 가능한 민간임대에 대해서 알아볼 건데요. 앞전에 서충주 삼일파라뷰 1차가 분양을 했었죠. 아쉽게도 거기 분위기는 그렇게 좋진 않았습니다. 그래도 욕심 없이 빠르게 매도하셨던 분들은 프리미엄을 어느 정도 가져가셨습니다. 여기 2차도 1차처럼 분위기가 좋진 않을 것 같지만 그래도 리스크가 없기 때문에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전국에서 누구나 청약이 가능하고요. 당첨되고 나셔서 바로 전매도 가능합니다. 100% 추첨제로 당첨자를 선정하기 때문에 내가 가점이 낮든 청약통장이 없든 상관없이 청약을 하실 수가 있고요. 민간임대에 대해서 잘 모르시는 분들은 여기 링크를 참고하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자, 우선 신청 자격을 보겠습니다. 신청 자격을 보면 전국의 만 19세 이상 누구나면 청약이 가능하고요. 청약통장이 없으셔도 되고 다주택자도 상관이 없습니다. 그리고 당첨자를 선정하는 방식을 보면 사전 청약 접수하신 분들을 먼저 우선적으로 당첨자로 뽑습니다. 이 중에서 충주에 거주하시는 당해분들한테 30% 우선 배정 먼저 하고요. 그리고 전국에 거주하시는 분들한테는 10% 우선 배정 물량이 있습니다. 사전 청약 접수를 하신 분들에 한해서 이렇고, 여기 1차 추첨에서 떨어지면 온라인으로 접수하신 분들하고 한 번에 더 기회가 있습니다. 그래서 사전 청약 접수하신 분들은 총 두 번의 기회가 있다고 보시면 되고요. 온라인으로 접수하신 분들은 이 나머지 60% 물량에 대해서만 추첨으로 들어갈 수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온라인 청약은 여기 나와 있는 이 청약 코드만 넣고 청약하시는 분들을 말하는 거고요. 그리고 사전 청약 접수는 인근 부동산을 통해서 본인의 개인정보를 줘야 됩니다. 이름, 핸드폰 번호, 신분증 이런 걸 제출하고 나면 사전 청약 접수가 돼서 우선으로 추첨을 할 수 있는 권리가 생기는 거죠. 근데 제 생각에는 이 10%가 그렇게 의미 있는 퍼센티지가 아니기 때문에 저는 온라인으로만 진행합니다. 여기 나와 있는 A310 이 코드 번호 입력하신 분들에 한해서 매수자를 매칭해 드리려고 하고 있고요. 사전 청약 접수는 제가 따로 받고 있진 않아서 인근에 있는 부동산을 통해서 접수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원래 허그보증 대출인데 계약자가 원한다고 하면 시행사 보증 대출을 1인 1건 해준다고 합니다. 기존에 허그보증 중도금 대출 실행하고 계신 분들은 좀 부담 없이 여기는 가져가실 수가 있겠죠. 여기가 충주 기업도시에 들어오는 곳이고요. 1차에 이어서 2차가 분양합니다. 지하 2층부터 지상 29층 84 타입 단일 평형으로 구성이 됐고요. 84 A, B, C가 있습니다. 총 930세대입니다. 이게 15세대가 아니라 한 150세대 정도 될 거예요.
그래서 1차랑 2차랑 모두 합치면 2000세대에 육박하는 대단지 아파트입니다. 일단 민간임대의 가장 큰 장점이라고 보면 주택수 포함이 안 되죠. 그렇기 때문에 취득세 중과라든지 양도세 중과가 없습니다. 이러한 이유로 요즘 민간임대가 굉장히 인기가 많고요. 그래서 경쟁률은 몇백 대 1이 나옵니다. 여기에 플러스 청약통장이 필요가 없고 전매가 가능한 점도 경쟁률을 높이는 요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여기는 당첨되고 내 동호수가 마음에 안 들면 취소해도 불이익이 전혀 없기 때문에 부담 없이 청약을 넣어 보시길 바랍니다. 사전 접수하실 분들은 20일부터 시작해서 30일까지 편하신 날에 사전 접수를 신청하시면 되고요. 이분들은 아마도 온라인 접수를 따로 안 하셔도 될 겁니다. 개인정보가 찝찝해서 사전 접수 안 하시는 분들은 그냥 코드 번호만 가지고 온라인 접수를 28일부터 31일까지 하시면 됩니다. 29일날 정확한 입주자 모집 공고나 이런 게 나올 텐데 이것까지 보고 하셔도 괜찮습니다. 아마 임대보증금은 3억 선에서 나오지 않을까 생각이 되고요. 여기는 아쉽게도 확정 분양가는 아닙니다. 그래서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여기 입지가 나중에 좋아질 곳은 맞지만 확정 분양가에 대한 리스크가 있기 때문에 가져가기는 조금 부담스러워요. 저 같으면 단타로 나올 것 같습니다. 그리고 당첨자 발표는 11월 2일에 있고, 자, 이때부터 매수자 매도자 매칭을 시작하겠죠. 11월 5일까지 매수자를 구해서 매도를 하시면 됩니다. 근데 원칙은 계약하고 나서 매수자를 구하는 게 맞아요. 하지만 그렇게 했는데 매수자를 못 찾으면 내가 여기 사업지를 끌고 가야 되는 리스크가 있기 때문에 약간 편법이긴 하지만 계약 전에 매수자를 미리 매칭해 놓는 겁니다. 동호수가 괜찮다 그러면 계약금을 대납해 준다는 매수자도 분명히 있을 거고요. 이게 완전히 합법적인 게 아니기 때문에 편법으로 하실지 정당하게 합법적으로 하실지는 본인 상황에 맞게 선택해서 진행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서충주 삼일파라뷰 2차랑 보면 1차랑 바로 붙어 있죠. 여기가 기업도시로 들어가기 때문에 주변에 일자리가 굉장히 많이 들어올 예정입니다. 미래가치가 나쁜 곳은 아닌데 나중에 10년 뒤에 확정 분양가가 얼마에 책정될지 모르기 때문에 저는 장기로 가져가기에는 살짝 애매한 부분이 있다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여기에 대한 입지는 장기적으로 가져가실 분들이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 입지에 대한 영상은 1차 만들 때 해드렸고요. 그리고 수요와 공급을 보시면 22년, 24년에는 공급 자체가 없습니다. 이 그래프만 보더라도 장기적으로 가져가는 게 나쁘진 않아요. 그리고 저번에 진행했던 1차를 보면 그때도 당첨되신 분들 두 분 정도가 연락 왔었는데 한 분은 매도하시고 한 분은 매도를 못 하셨어요.
매도에 성공하신 분은 그냥 매수자가 원하는 프리미엄에 바로 줬고, 매도를 못하신 분은 뭐 부동산 여기저기 알아보다가 결국에 못했어요. 여기 민간임대 시장이 완전 투명한 시장이 아니다 보니까 최고가에 팔려고 그러면 거래가 쉽지가 않습니다. 왜 그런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우선 당첨되신 분 매도자들이 4명 있다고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자, 당첨돼서 굉장히 좋으시겠죠? 자, 그러면 매수자에는 누가 있냐? 부동산 업자 또는 부동산이 있습니다. 이분들이 뭐 실수요자는 아니겠죠? 그리고 여기에 추가로 실수요자 또는 진짜로 투자를 하려는 투자자분들이 이렇게 있을 겁니다. 크게 보면 이런 식으로 구성이 되고요. 일단 당첨자분들이 매도를 하려면 부동산을 통해서 해야겠죠. 부동산을 통해서 하면 다 이분들한테로 물건이 갑니다. 그러면 이분들은 일단 산다고 해요. 일단 산다고 하고 계약금은 보내지 않습니다. 뭐 계약금을 보내는 경우도 있지만 안 보내는 경우가 또 많아요. 그러면 매도하시는 분들 물량이 없어지겠죠. 진짜로 사고 싶으신 분들은 계신데 살 수 있는 물량이 없기 때문에 시세는 이때부터 살짝 올라갈 확률이 높습니다. 그러면 이분들은 500에 살려고 했다가도 웃돈을 주고 살 수밖에 없습니다. 자, 예를 들어서 이 당첨자분들이 업자분들한테 500만 원에 내놨다고 생각을 해봅시다. 실수요자분들도 원래 500에 살려고 했는데 물건이 없어서 웃돈을 줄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800을 불렀다고 생각을 해봅시다. 그러면 업자분들은 이때를 타이밍으로 보고 이렇게 매도를 합니다. 그럼 중간에서 뭐 수수료랑 이런 거 다 제외하고도 플러스 300을 더 남기게 되겠죠. 그러면 여기 1번 당첨자는 500만 원에 판 게 되고 매수한 사람은 뭐 800에 산 게 되겠죠. 그러면 여기 사람들한테 소문이 납니다. 오, 800에 거래가 됐습니다. 이렇게 하면 여기 분들이 갑자기 500에 팔던 거를 취소하시겠죠. 취소하고 다른 매수자를 찾으려고 할 겁니다. 하지만 매수자를 찾으려면 어쩔 수 없이 부동산이 끼게 돼 있어요. 부동산 또는 부동산 업자가 낍니다. 그러면 매수자들은 어쩔 수 없이 또 800에 살 수밖에 없고 이분은 500에 팔 수밖에 없습니다. 근데 이미 이분은 시세가 800이란 걸 알고 있죠. 그래서 안 팔고 있다가 이 매수자들이 더 많아져서 시세가 오르면 좋은데 이 매도자들이 더 많아지게 되면 그 1차 때처럼 시세가 계속해서 내려가다가 결국에는 매수자들을 못 맞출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솔직히 당첨되신 분들은 이 욕심 부리면서 최고가에 팔려고 그러면 거래가 상당히 어려울 수도 있어요. 그냥 불러지는 호가에서 한 80% 정도라고 생각하고 넘겨야지 바로 팔 수 있지. 그게 아니면 결국 물리거나 계약을 못하는 경우가 많이 발생합니다. 물론 수지구청역 롯데캐슬이나 신광교 제일풍경채 이렇게 좋은 곳들은 정 안 팔리면 내가 가져가도 된다는 마인드를 갖고 그런 곳들은 나중에 프리미엄을 더 많이 받을 확률이 높겠죠. 하지만 이렇게 상승 여력이 크지 않은 곳은 초피에 그냥 바로 던져버리는 게 훨씬 나을 수도 있습니다. 예전에 저한테 문의 주신 분이 한 분은 800만 원 정도에 팔았고 한 분은 뭐 800만 원에 팔 수 있었는데 1000만 원 받아달라고 하다가 결국에는 계약을 안 하셨습니다. 어차피 클릭 몇 번으로 당첨된 거라 그냥 뭐 800만 원만 받아도 뭐 수익률은 훌륭하죠.
여기 2차도 1차랑 마찬가지로 초피에 바로 던지는 게 나을 수도 있습니다. 근데 이 민간임대라는 시장 자체가 투명한 시장이 아니기 때문에 갑자기 올랐다 갑자기 떨어졌다 이게 뭐 주식처럼 마구 요동쳐요. 저 같으면 초피에 던지겠지만 이 본인 성향에 따라서 잘 잡아보시길 바랍니다. 근데 확실한 건 절대 최고가에 팔 수 없고 맞출 수도 없습니다. 자, 다시 돌아와서 단지 배치도를 보겠습니다. 단지 배치도는 1차랑 비슷하죠. 남동향, 남서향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동호수 배치도를 보면 201동부터 210동까지 가장 높은 층은 29층, 낮은 층은 22층까지가 있겠네요. 84A 타입이 514세대, 포베이 판상형으로 굉장히 잘 나왔죠. 84A 타입이 가장 인기가 많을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는 84B 타입 한 259세대 되고요. two bay 타워형이지만 양창으로 맞통풍은 가능한 구조입니다. 84A보다는 아무래도 인기가 떨어질 수밖에 없겠죠. 84C 타입이 146세대, 자 84B 타입이랑 비슷하겠네요. 여기가 84ABC 중에 뭐 선택할 수 있을지 모르겠는데 선택할 수 있다 그러면 A로 넣으시는 게 좋고요. 선택을 못한다 그러면 그냥 운에 맡겨 보시면 됩니다. 어쨌든 여기는 청약 신청금도 따로 없고 당첨되고 취소해도 불이익이 전혀 없기 때문에 클릭 몇 번 해서 청약을 꼭 해보시길 바랍니다. 자, 청약 코드는 여기 나와 있는 A310을 입력해 주시면 되고요. 사전 접수하실 분들은 다른 곳을 통해서 하시면 됩니다. 당첨되신 분들은 여기 아래에 있는 메일로 연락처랑 동호수 보내주시면 바로 매수자 매칭해서 프리미엄 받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내용은 여기까지 하고 다음에는 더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